자, 안녕하십니까, 진매입니다. 네, 12월 첫 번째 종목 분석 영상은 행정수도 이전 관련주, 네, 네 가지 종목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작년에도 많이 뜨거웠고요. 올해도 이제서야 조금 좀 뭐라 그럴까요? 한번 시세를 줬지만 좀 본격적인 시세는 이제 좀 다시 시작할 수도 있다 라고 좀 보여집니다. 네, 관련 기사 한번 먼저 짧게 살펴보시고 해당 종목 차트 먼저 보시겠습니다. 네, 관련 기사는 자, 이렇게 자, 보시죠. 자, 윤석열 대통령 후보가 세종시 임기 5년간 실질적으로 수도 기능을 하도록 하겠다라고 이제 기사를 냈습니다. 뭐 내용은 사실상 제목에 다 있다고 보시면 되고요. 자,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여기서도 반대편인 이제 이재명 후보의 선대위 또한 행정수도 이전 공약을 검토 중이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행정수도 이전에 관한 내용은 어느 한 특정인의 정치 테마주가 아닌 공통적인 정치 테마주다 라는 거를 좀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 기사를 갖고 왔고요. 자, 그러면 좀 차트적으로 좀 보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먼저 좀 가장 먼저 보실 거는 유라테크 먼저 좀 살펴볼게요. 자, 유라테크가 사실상 이전에는 이렇게 좀 대장의 움직임으로 좀 많이 움직인 경험이 있어서 좀 가장 먼저 설명을 드립니다. 하지만 또 지금의 현재로서는 조금 뭐랄까 좀 강한 움직임은 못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살펴보시죠. 자, 작년에 크게, 작년 7월 그리고 11월에 크게 두 번 한 번의 상승이 있었고요. 사실상 코로나에서 이제 회복을 한 이후에 요러한 부분, 여기 지금 제가 동그라미 쳐드리고 있는 부분들이 사실상 좀 물량을 많이 모은 기간이다. 자, 이전 차트까지 좀 길게 보실게요. 자, 길게 보시면 자, 비슷한 위치대에 코로나 급락을 제외하고 비슷한 위치대에 이렇게 좀 세 군데에서 좀 물량을 많이 모은 기간이 있었는데, 이게 5,000원대, 그리고 들어줬다가 살짝 눌림을 발생했던 6,000원대, 이렇게 두 군데 포인트가 있겠습니다. 그 이후에는 사실상 엄청 큰 시세로 크게 분출을 하고 사실상 현재 10,000원대 위에서 1년 이상의 큰 박스를, 상단 박스를 그리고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자, 월봉상으로 잠깐만 살펴보셔도 이미 최상단 라인대를 좀 구축을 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제 여기 라인이 깨지면 이제 하방으로 좀 많이 쏠릴 수 있다 라는 점은 좀 의견은 드리겠지만, 최후까지, 작년이랑 올해 이제 최후까지 또 강하게 지지를 받았던 구간이 지금 현재 가격 10,000원 초반대다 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최근 차트 위주로 좀 보실게요.
자, 요 지금 선들이 많이 그어진 이유는 저희가 이제 매매를 작년에도 진행했지만 올해에도 좀 진행을 하면서 사실상 저희는 항상 11,000원대를 기준선으로 잡고 해당 위아래로 이제 돌파해주는 모습을 요 박스대에서 상단으로 가는 흐름에서 좀 많이 매도를 하였습니다. 뭐 언제나 이런 뉴스들이 좀 나오면서 사실상 이 종목의 좀 실체들을 한번 파악해 보실 필요가 있습니다. 자, 4개의 종목. 자, 유라테크, 유라, 영보화학, 대주산업, 자, 그리고 프럼파스트까지 총 4개의 종목인데요. 자, 이 종목이 세종시 수도 이전하고 무슨 관련이 있냐라고 보시면 뭐 크게 수도 이전에 관련돼서 크게 사업을 한다라는 내용은 아니고요. 세종시 부근 혹은 세종시에 본사가 있거나 공장이 있거나, 자, 토지를 소유하고 있다. 자, 이런 내용입니다. 그러면 이제 행정수도가 본격적으로 좀 이전이 됐다라는 게 이제 좀 실현이 된다고 하면 사실상 좀 수혜를 받을 수도 있는 부분도 있지만 사실상 테마주다. 테마주다. 테마주의 성격이 강하다. 자, 테마주의 성격이 강하고 이러한 고점대에서 크게 시세를 유지해주지 못하고 항상 급락 형태로 또 조정을 받는 것 또한 테마주의 성격으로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러한 박스권 혹은 추세의 하단권 지지 부근은 주요 포인트가 될 수 있겠다. 하지만 무너져 내리면 섣부른 2차 매수의 대응보다는 빠르게 손절을 처리하고 이 이후에 자리를 잡는 모습이 가장 중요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상 이전에 이제 올해 말고 이제 작년으로 보시면 작년 이제 최고점이죠. 이 신고가를 달성했던 부분에서 빠르게 내려와서 이 부분에서 섣부르게 좀 판단을 했다면 사실상 그 이전 이후에 이제 박스권 이런 하단에서 자리 잡는 모습을 좀 힘든 시간이 될 수 있습니다. 11월부터 재상승까지가 5월 이제 4월 말이네요. 자, 보시면 대충 5개월 이상의 이런 횡보, 다시 5월부터 이 고점에 물리신 분들이 탈출하기까지가 뭐 짧게 한 달 만에 나왔지만 사실상 크게 분출할 때까지는 9월, 또 다시 4에서 5개월. 자, 이런 식의 자, 1년에 몇 번 없는 이런 타점들을 자, 제대로 공략하기 위해서는 이런 저점에서부터 모아가는 것을 확인해 주시길 꼭, 저는 체크를 좀 부탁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현재 위치가 매력적인 위치는 맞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제가 앞서 말씀드린 유라테크는 최근에 좀 시세를 크게 반영을 해주는 듯 보였지만 좀 또 다른 이제 시장의 급락과 함께 다시 또 급락을 맞았고요. 이제 다음 보실 종목 영보화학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차트 모양이 상당히 다르죠. 오히려 이전에 있던 박스권을 하단까지 내려오지 않은 상태에서 최근 시세를 하락을 마무리를 하고 급하게 들어올리면서 이렇게 좀 꼬리대로 빠르게 지금 상단으로 치고 가려는 물량을 소화해주는 모습 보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다시금 지금 상단 물량대를 다 소화하지 못하고 안착을 해주지 못하고 한다면 4,000원대 초반이 공략 포인트가 일단은 될 수 있겠고요. 하지만 이전에 쌓아졌던 물량이, 그러니까 작년부터 올해 초까지 이 상승으로 향했던 이 물량을 모아주는 구간이었던 3,500원까지는 재타점은 유효하다. 고로 1차, 2차, 1차, 2차로 공략해보는 포인트도 생각해 볼 수 있겠다. 그렇지, 네, 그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이게 지금 뭐 돌파의 시그널이 약간 나온다고 해서 이 부분에서 급하게 따라가시거나 섣부른 대응, 고점에 계신 분들이 이 부분에서 지금 대응을 하셨다가 저항을 맞고 떨어지는 구간에서는 재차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필히 오히려 돌파를 해주고 4,500원에서 5,000원 가는 그림을 보고 계시다면 관망의 형태로 유지를 좀 하시고, 목표가 탈출이시라면 당연히 5,500원대 싸움에서는 필히 한 번은 여기서 결단을 내리셔야 한다 라는 의견 드리겠습니다. 자, 왜 더 큰 시세로 이렇게 지금 양측, 그러니까 두 후보자들, 대선 후보자들이 뭐 이렇게 공약으로 세울 만큼 큰 재료가 있는데 왜 이거를 5,500원에서 털어야 하냐? 자, 이거는 뉴스의 크기를 항상, 그리고 재료의 크기를, 그리고 재료가 실현될 때를 파악을 해보셔야 된다고 했죠. 그러니까 뉴스를 분석하는 것도 곧 능력이다라는 말씀을 제가 종종 드리곤 합니다. 자, 이번 시세에서 지금 행정수도 이전을 하겠다고 하는 내용은 없습니다. 할 수도 있고, 그리고 사실상 작년부터 올해까지 계속 꾸준히 나왔던 얘기가 이제 행정수도 이전입니다. 혹은 이제 그 전부터요. 하지만 실현되기까지는 상당한 시간이 좀 걸릴 거고, 그거는 이제 대선 이후에 당선자들이 실질적으로 세종시의 이전을 추진하겠다. 예, 그때는 이제 정책을 실현할 때, 예, 그때가 되는 거고요. 그때까지 자기는 모아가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그런 분들조차 당연히 지금 보시면, 자, 이것도 길게 볼게요. 자, 유라테크와는 다르게 영보화학은 이전에 있던 큰 이제 박스대를 이제 다시 회귀하는 모습입니다. 이전에 큰 조정폭, 하락폭, 이런 하단 물량대에서 내가 선점을 하지 못하신 분들이라면, 자, 평단은 얼추 4,000원에서 5,000원대에 다 몰려 있습니다. 지금 매물대 차트에서 보시다시피. 그렇기 때문에 모아가시는 분들한테 최적의 위치는 4,000원 밑이다 라고 볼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이 종목을 중장기 투자로 꼭 보실 때에도 항상 보실 때에도 이후까지 그리고 이런 조정폭에서까지 대응할 수 있는 점을 자기가 찾을 수는 있겠지만 5,000원대 위에서 5,000원에서 4,000원은 마이너스 20%대입니다. 벌써부터. 그럼 그 이후의 때 분들은 더 큰 하락으로 힘들어질 수 있기 때문에 꼭 평단은 4,000원대가 가장 좀 적절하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거 영보화학도 보시면 역사가 꽤 짧은 그룹이 아닙니다. 자, 이전부터 있던 이런 2000년도 초반부터 있던 이런 시세들이나 이런 물량들이 대거 포진해 있기 때문에 사실상 그 이후 때까지 이제 또 내려갈 일은 많이 없고, 이런 물량들을 소화해주는 기간은 최근에는 코로나 저점으로 다 회수가 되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단에서 지금 치고 올라가는 박스는 항상 최하단. 자, 장기 투자로 봤을 때 이 상단 여기 이런 부분 있죠? 싸워주는 부분, 이런 부분의 하단대가 4,000원대에서 3,500원대까지는 기다려 보실 필요가 있겠다라고 생각됩니다. 자, 대주산업 보겠습니다. 자, 대주산업 또한 지금 보시면 뭐 공장이 사실상 세종시 근처에 있어서 이렇게 좀 또 세종시도 아닙니다. 대주산업은. 그렇기 때문에 항상 대장주의 모습은 보여주지 않고 있고요. 자, 뭐 2017년도 시세는 좀 그렇다 치고요. 자, 최근 시세로 봐도 코로나 이전에서 들어올린 상단 박스권을 유지해주는 게 오히려 유라테크와 닮아 있다. 하지만 얘는 2,000원선을 깼죠. 자, 이전에 있던 급락, 자, 10월에 있던 급락에서 2,000원선을 한번 깨는 모습, 그리고 최근 급락에서 버텨주지 못하고 오히려 더 크게 밀어내고 있습니다. 저희도 대주산업을 좀 단타로 좀 진행을 했었지만 사실상 이런 큰 변동폭이 있는 이런 구간에서 큰 재미를 못 봤다. 네. 앞서 보신 영보화학의 현재 위치에서 좀 계속적인 상단으로 관련한 흐름을 좀 보여주면서 이렇게 여기서 좀 싸우고는 있지만, 얘는 오히려 급락을 시키면서 자, 그 이전에 상승 초입까지 이제 내려가느냐 마느냐 이제 기로에 놓여 있습니다. 자, 그러시다면 제가 지금 그어놓은 선에서 2,000원대를 깼으니 1,500원까지도 안 올 수 있으니 현재가 중간 가격이 될 수 있겠다, 자, 라고 하시는 분이 계실 겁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이 선에 그어놓진 않았지만, 자, 이전에 여기가 상단 박스라고 보시고 여기가 이전에 하단 박스 라고 보셨을 때, 자, 이렇게 좀 크게, 크게 볼게요. 크게 보시면 바로 보이실 겁니다. 자, 그 위에서 2,000원대 위에서 그었던 여기가 상단 박스, 여기가 이제 하단 박스, 이전에 물량 모았던 구간 라고 보시면 당연히 여기가 중간점이 될 수는 있겠습니다. 그럼 하지만 그러면 이분들이 그 다음 대응점은 1,500원이 아니고 1,250원 근처에서 오히려 1,500원이 내려왔을 때가 되겠죠. 네, 이렇게 좀 유연하게 본인들이 대응하실 수 있는 점을 만들어 놓으실 부분은 확실히 맞다고 보여지고요. 지금 제가 특별하게 의미가 있다고 생각되진 않아서 그어놓지 않았던 이 부분도 사실상 자, 이전에서 자, 대세 상승의 초입에서 한번 꺾여 주었던 이런 부분에서 싸워준 라인이 사실상 현재 부분이기 때문에 지켜줄 가능성도 상당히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유연하게 대처하시는 게 중요하고, 언제나 이런 상승에서는 쫓아가지 않는 게 중요합니다. 특히나 대주산업 같은 경우는 네, 지금 뭐 대형, 그러니까 대장주급이 아닙니다. 앞에서 보신 유라테크와 영보화학이 언제나 대장으로 이끌어갔고, 대주산업과 지금 보실 프럼파스트는 후발주 성향이 좀 강하다는 점. 자, 후발주의 성향이 강한 프럼파스트 또한 대주산업과 또 동일하게 지금 보시면 지금 상단 돌파하려다가 큰 윗꼬리 남기고 바로 꺾여서 지금 이전 때까지 다 돌아왔죠. 자, 그러면 요건 얘는 또 상단 박스가 상당히 좀 짧죠. 자, 이전에 보였던 요 구간, 요 구간이 짧죠. 그러면 똑같이 자, 여기서 바로 좀 다시 7,000원까지 회귀를 해준다 그러면 사실상 좀 양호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내려온다고 하실 경우에는 지금 6,000원이 아닌 6,000원 밑에서 6,000원을 깨고 내려오는 요 라인에서 1차로 보시고 그 이후에는 4,000원대까지 이렇게 느긋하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런 기사가 나와서 이렇게 긴 꼬리들이 발생을 했을 때는 대응을 못 하시고 항상 이렇게 대응, 이런 긴 꼬리나 긴 양봉 이후에 있는 추가적인 흐름을 보신 후에 분명 자리를 잡아가는 구간이 있습니다. 이런 구간에서 꼭 대응을 하시는 게 주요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자, 네 가지 종목 좀 빠르게 살펴봤고요. 아, 죄송합니다. 좀 목 상태가 아직 다 완전치는 않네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좀 더 느긋하게 보실 때, 그리고 이제 자리 잡아가는 이런 부분에서 충분한 기회는 항상 많이 줍니다. 자, 앞서서 보신 대장주 차트로 좀 볼게요. 자, 충분한 기회는 항상 줍니다. 이렇게 네, 뭐 여기도 좋고 여기도 좋고 참 많이 좋네요. 자, 최근 상단에서도 이렇게 좀 기회를 많이 주고 있으니까 충분하게 바로 이렇게 급등으로 쏘는 수도 있겠지만, 하지만 이렇게 좀 충분하게 줄 때 항상 접근하는 게 주요 포인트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자, 행정수도 이전 관련주 이제 주요 정책으로 채택이 되고 토론회라든가 뭐 대선 후보자들이 한 번 더 강조를 하고, 혹은 이제 또 뭐 세종시를 방문하면 또 그런 얘기가 좀 많이 나오겠죠.
자, 대선 후보자들의 일정은 어느 정도 언론이나 검색을 통해 나오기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일정까지 같이 보시면서 단기적으로 좀 노려보시는 것도 주요 공략이 될 수 있겠습니다. 네, 그래서 한번 네 가지 종목 짧게 살펴봤고요. 추후에 또 큰 시세를 주거나 좀 뉴스에서 부각이 되고 현재 시점에서 좀 더 발전이 되는 모습이 나왔을 때 한 번 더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수도 이전 정책 관련주 네 가지 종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